안녕하세요. 야구역사기록실입니다. KT 위즈가 창단 7년 만에 통합 우승을 하면서 2021 시즌 KBO 리그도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KT 위즈의 창단 첫 통합 우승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과거에도 최동원 상이 있었다면 이라는 주제로 특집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1980년대 수상자들에 이어 이번 영상에서는 90년대 수상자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990 시즌의 수상자는 선동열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1988 시즌보다 3연패에 성공하게 되는데요. 이에 선동열 선수는 MVP, 골든글러브까지 독식하였으며 4관왕에 오르며 수상자에 걸맞는 성적을 보여주었습니다. 1991 시즌의 수상자 역시 선동열 선수입니다. 이쯤 되면 그냥 선동열 선수 특집이라고 해도 무방한데요. 1990 시즌에 이어 1991 시즌에도 선동열 선수는 4관왕에 올랐습니다. 골든글러브 역시도 그의 몫이었는데요. 이해에는 아쉽게도 MVP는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최동원상을 4연패했다는 점부터가 그가 다른 선수들과는 차원이 다른 선수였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1992 시즌에는 드디어 선동열 선수의 독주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기뻐해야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새로운 수상자가 등장한 점은 분명 긍정적인 신호겠죠. 1992 시즌의 수상 후보는 송진우 선수와 염종석 선수인데요. 사진으로만 봐도 누가 수상자인지 바로 감이 오시죠? 맞습니다. 1992 시즌의 수상자는 롯데자이언츠의 우승을 견인한 염종석 선수입니다. 물론 최동원상은 정규 시즌 성적만을 바탕으로 수상자가 결정되는 만큼 우승 프리미엄은 전혀 없는데요. 염종석 선수가 송진우 선수보다 훨씬 낮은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기에 수상자가 되었습니다. 이해 염종석 선수는 신인왕과 골든글러브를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팀의 우승을 위해 자신의 팔을 바친 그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바로 최동원상이 아닐까 합니다. 재미있게도 롯데자이언츠에서 나왔던 마지막 수상자는 바로 최동원 선수 본인이었으며 그 해에도 롯데자이언츠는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1993 시즌에도 후보가 2명이었습니다. 두 후보 모두 해태타이거즈에서 나왔는데요. 그래서 1993 시즌의 최동원상은 집안 싸움이 되고 말았습니다. 조계현 선수의 기록도 워낙 뛰어났지만 규정이닝 0점대 평균 자책점은 무시할 수 없었는데요. 거기에 마무리 투수로 채운 규정이닝이라는 임팩트는 너무나 강렬했습니다. 거기에 삼진 개수도 조계현 선수보다 많았기에 1993 시즌의 최동원상 수상자는 선동열 선수로 정했습니다. 이에 선동열 선수는 마무리 투수로 등판하면서 이런 기록을 남겼는데요. 이때까지만 해도 마무리 투수가 최동원상을 수상하는 마지막 케이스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1994 시즌에도 두 선수가 경쟁을 했습니다. 선발 투수 중에서는 정민철 선수가 압도적이었는데요. 다만 승수에서 기준을 넘기지 못한 점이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정명원 선수에게 눈이 갔는데요. 이에 정명원 선수는 KBO 리그 역사상 최초로 단일 시즌 40세이브를 달성하였습니다. 이런 임팩트에 힘입어 1994 시즌 최동원상의 주인공은 인천 소방서장 정명원 선수가 되었습니다. 단 한 경기도 선발 등판하지 않았던 그는 수상자 중 최초로 선발 등판 없는 수상자가 되었습니다. 1995 시즌은 이상훈, 선동열, 김상진 세 선수의 3파전이 되었습니다. 사실 이에 선동열 선수는 규정 이닝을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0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해서도 조금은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상훈, 김상진 두 선수의 최종 경쟁 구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삼진 빼고 다른 부분에서 우위를 차지한 야생마 이상훈 선수가 1995 시즌 최동원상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이상훈 선수는 김일융 선수 이후로 10년 만에 좌완 투수 20승을 달성한 데 성공했는데요.
해당 기록은 22년 동안 깨지지 않다가 기아 타이거즈의 양현종 선수가 2017시즌에 달성하였습니다. 이상훈 선수는 골든글러브를 수상하기도 하였으며 승과 승률에서 2관왕에 올랐습니다. 1996시즌 최동원상 수상자는 예상하셨겠지만 대성불패 구대성 선수입니다. KBO리그 역사상 최초로 다승왕과 구원왕을 석권했을 뿐만 아니라 시즌 MVP, 골든글러브까지 독식하였으며 승, 평균 자책점, 승률 3관왕에 오르면서 자신이 왜 1996시즌 최고의 투수였는지를 입증하였습니다. 1997시즌에는 수상자를 뽑는 것이 정말 어려웠습니다. 선발 투수로서 가장 뛰어난 활약을 보인 선수가 바로 정민철 선수인데요. 20승을 올린 김현욱 선수의 성적도 대단했습니다. 더 대단한 점은 그가 불펜 투수로만 등판해서 20승을 거두었다는 점인데요. 거기에 규정 이닝까지 채운 기록이었기에 1997시즌의 최동원상 수상자는 김현욱 선수가 되었습니다. 3년 전 정명원 선수에 이어 선발 등판 없이 최동원상을 수상한 두 번째 투수가 되었는데요. 이에 그는 규정 이닝을 채우면서 승, 평균 자책점, 승률에서 3관왕에 올랐습니다. 선발 투수로 이 정도 성적도 대단하지만 순수 구원 투수로만 등판해서 이 정도 성적을 기록했다는 점에서 그가 최동원상 수상자가 되었습니다. 1998 시즌에도 최종 후보는 두 명이었습니다. 주인공은 임창용 선수와 정민태 선수였는데요. 이에 임창용 선수는 애니콜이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많이 던졌고 또 그만큼 좋은 성적을 올렸습니다. 반면 정민태 선수의 성적 또한 만만치 않았는데요. 어떻게 보면 최고의 선발 투수와 최고의 구원 투수의 맞대결 양상으로 흘러갔습니다. 고민 끝에 정민태 선수가 1998 시즌의 최동원상 수상자가 되었습니다. 우선 선발 투수로 등판하여 더 많은 누적 스탯을 쌓기도 했고 결정적으로 그에 대적할 만한 선발 투수가 없었습니다. 임창용 선수 역시도 구원 투수로 좋은 활약을 보였지만 그렇다고 해서 정민태 선수를 압도할 만한 임팩트는 없었습니다. 임창용 선수가 40세이브나 0점대 평균 자책점을 달성했다면 모를까 기록에서의 임팩트로 다소 부족했기에 정민태 선수가 수상할 수 있었습니다. 1999 시즌에는 3명의 후보가 대결을 펼쳤습니다. 이 중 가장 유력한 후보는 정민태 선수와 진필중 선수였는데요. 팀에 기여한 바를 고려하여 진필중 선수를 수상자로 정했습니다. 진필중 선수의 승수와 세이브수를 합치면 무려 52개가 나왔습니다. 이에 두산 베어스가 76승을 거두었으니 거의 70%에 달하는 승리를 진필중 선수가 책임진 셈입니다. 물론 당시에는 승수가 중요한 지표였지만 팀 승리에 이 정도 기여를 한 선수가 수상하지 못한다는 점이 더욱 이상하겠죠. 이렇게 1990 시즌부터 1999 시즌까지 최동원상이 존재했다면 수상했을 선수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 선수들은 최동원상을 수상하기에 가장 적합한 선수들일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2000년대 투수들 중에서 최동원상을 수상할 만한 선수들은 누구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야구역사기록실의 영상은 KBO리그 경기가 없는 매주 월요일에 업로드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야구역사기록실이었습니다.